네.
네, 말씀을 어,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아, 사도행전 어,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어, 십팔 절인데 아그립바 왕 앞에 바울이 서서 이제 변론을 하는 그런 장면이 어, 이제 이십육 장 전체에 걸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아그립바 왕은 어, 다시 한번 말하지만 헤롯 대왕, 즉 예수님께서 탄생하셔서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을 때 어, 유대 땅을 다스렸던 왕이었고, 아그립바 왕은 이 헤로데, 헤로데 왕조의 어, 후손이라고 볼 수 있어요. 한 사차, 한 손자, 어, 선생님이 역사적 기록을 잘 모르는데 어, 그런 왕인데, 어, 이 왕이 이제 어, 바울이 워낙 이제 핫이슈니까 이제 베스도와 함께 바울의 변론을 듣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그립바 왕은 유대교의 관습에 대해서 잘 아니까. 이게 바울은 참 희한한 게, 어, 자신의 무죄를 증명하는 것보다 복음을 전해요. <laughs> 나는 무죄예요. 나는 여기에서 어, 갇힐 사람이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원래 제일 좋을 텐데 복음을 전하고 있어요. 네, 복음을 전하고 있어요. 네. 네, 복음 전하는 것이 자신이 이 감옥에서 풀려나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고 여기는 사람이에요. 예, 여러분들이 나중에 그런 사람들을 만날지 모르겠어요. 아니면 이런 복음에 헌신했던 사람들의 위인전을 읽어보면 잘 알 건데, 어, 이런 사람들 특징은 지 목숨과 지 형편은 그냥 눈에 베이지가 않아요. <laughs> 그냥 눈에 베이지가 않아요. 아, 그냥 나는 내가 나의 죽음과 나의 고난을 꼭 참고 힘겹지만 복음을 전해야지, 그냥 그런 수준이 아니야. 그냥 눈에 베이질 않아. 예. 자기의 사정과 형편이 그냥 눈에 베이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 앞에 어, 눈이 매인 장님과 같이, 어, 하나, 하나 외에는 다른 것을 보지 못하는 장님같이 어, 복음을 전합니다. 이런 모습에 대해서 바울이 뭐라고 했어요? 경주하는 자가 메달을 위해서 경주할 때 다른 모든 일을 삼간다. 경주하는 자가 어, 골대를 향해서 어, 그 결승선이죠. 그 결승선이라고 하나? 어, 도착하는 곳인가? 자기가 달려갈 곳을 달려가는 자는 다른 곳을 보지 않습니다. 그렇죠? 예. 그 바울이 이때 무슨 얘기를 하냐면, 그리스에, 이 당시 고대 그리스에는 올림픽이 있었어요. 그래서 달리기 경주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바울이 달리기 경주를 하는 사람에 빗대어서 내가 달려갈 길을 어, 하나님만이 아신다. 그리고 경주하는 자는 어, 다른 곳을 보지 않는다. 어, 썩지 아니할 영광을 위해서 달려가는 자는 더해야 할 것이다. 썩을 영광은 뭐야? 금메달, 은메달 따면 그때는 좋지만 그게 영원토록 지속되는 영광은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얻을 영광은 영원토록 지속되는 것입니다.
그 영광을 바울은 얻기 위하여 마치 그것의 메달을 따기 위해서 달려가는 선수처럼 바울은 달려가는 거예요. 지금 이 상황에서도 똑같아요. 왕들 앞에서 지금 변호를 하는데 자기를 변호하는 걸 넘어서서 복음을 전하고 있어요. 복음을. 그래서 일 절에서 삼 절은 이제 바울이 이제 어, 자기를 어, 이제 아그립바 왕한테 좀 인사를 좀 하고, 어, 그 다음에 바울이 자기에 대해서 증거하죠. 바울이 원래 어떤 사람이었어요? 바울은 원래 유대인들 중에서 유대인이었어요. 바리새파 중에서 바리새파였어요. 선생님 전에 얘기한 적 있죠? 유월절 유대인들 어떻게 지키는지 엘리베이터 버튼 안 누릅니다. 유월절이면. <clears throat> 토요일이면 엘리베이터 버튼 안 눌러요. 그래서 유대인들 건물에는 어, 엘리베이터가 항상 두 개 이상은 있어요. 하나는 이방인 전용, 하나는 어, 유대인 전용. 유대인 전용은 유월절이 되면 엘리베이터가 한 층마다 항상 서게 돼 있어. 왜냐하면 그 버튼을 안 누르고 갈 수 있도록. 어, 버튼을 눌러주는 애가 어, 고용하든지 어, 엘리베이터 버튼을 자기가 안 눌러도 어, 알아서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막 그렇게 도착할 수 있도록 센서가 돼 있대요. 어, 되게 신기하죠. 문제는 뭐냐면 어, 유월절날 엘리베이터를 타려고 하면 한 층마다 서기 때문에 느리단 말이야. 그럼 막 십팔 층까지 가는 애는 못 갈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유대인들이 이방인 엘리베이터에 같이 탄대요. 같이 타서 하는 말이 나 대신 저 층에 버튼 좀 눌러주세요. 예. 왜? 어, 넌 어차피 지옥 갈래고 나는 <laughs> 하나님 나라 백성이니까 네 지옥 갈, 지옥 가는 김에 그냥 버튼도 눌러달라 이러고 있어요. 아이고 세상에. 내가 그거를 내가 어디서 들었냐면 우리 총신대 이스라엘로 이제 유학 가서 신학을 공부했던 어, 총신대 교수님들한테서 많이 들었어요. 어, 선생님이 이스라엘을 가본 적은 없지만 어, 가면 참 그것도 참 재밌을 것 같아요. 예, 이방인들을 보면 유대인들이 지금도 그렇게 욕합니다. 이방인들을 보면 개돼지 취급을 해요. 지금도 이스라엘에 가면 기독교인 하면 특히 개돼지 취급을 해요. 예, 다른 점은 이슬람은 칼로 죽이는데 유대인은 칼로는 안 죽여. 그냥 욕만 할 뿐이에요. <laughs> 욕만 할 뿐이에요. 저 돼지가 왜 내 옆에 있냐 이렇게 욕을 한다고 합니다. 지금도 똑같아요. 지금도 그럴진데 하물며 예수님이 있던 이 당시에 이방인에 대한 혐오가 얼마나 강했을까. 어, 유대 이스라엘 사람들이 받은 하나님에 대한 말씀은 절대 이방인들을 혐오하라는 말씀은 아니었어요. 이방인들에 대해서 경계하라는 말씀이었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생각해 봐야 돼요. 교회가 세상하고 섞이면 안 됩니다. 그렇죠? 교회가 세상하고 섞이면 안 돼요. 교회는 교회고 세상은 세상이에요. 하지만 세상을 혐오하고 세상에 대해서 막 욕하고 너희들은 잘못했다고 비판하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세상을 복음으로 품으라고 한 거죠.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명하셨어요. 너희들은 이방인들의 빛이 되어라고 했어요. 이방인들의 빛이 되어라. 그리고 이방인들이 너희들을 보고 어, 정말 이스라엘에 계신 하나님이 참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고백할 수 있도록 하라. 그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하게 구별된 이유예요. 그래서 나아만 장군이 요단강에서 일곱 번 몸을 담그고 자기가 치유되는 그 역사를 고백하고 엘리사에게 뭐라고 고백해요? 내가 참으로 이제 이스라엘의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는 줄 내가 알겠나이다. 그렇게 고백했어요. 그렇다고 나아만이 그때부터 유대인 됐어요? 아니에요. 이방으로 가서 살았어요, 자기. 그렇지만 하나님을 섬겼죠. 그런 걸 봤을 때 유대인들이 말하는 율법에 따라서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는다는 사실은 말도 안 되는 사실인 거예요. 나아만 구약을 봐도 그렇고. 근데 유대인들이 어, 이 당시 이스라엘 시대 당시에 유대인들이 이렇게 변한 이유는 역사적 근거가 있죠. 어, 어, 바벨론 유수를 당하잖아요. 포로, 그러니까 율법을 지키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우상을 섬기면서 타락했던, 타락하면서 살았더니 바벨론 유수를 당하죠. 식민지 생활을 당하죠. 그러고 나니까 유대인들이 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해서 이렇게 되는 거야. 이제부터는 어, 이방인들과 철저하게 구별돼서 살아야겠다. 그러니까 구별되는 건 좋은데 문제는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또 왜곡해서 이제 자기들이 선민의식이고 자기들만 구원받는다는 걸로 자꾸 이렇게 되기 시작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오셔서 너희들이 틀렸다. 너희들도 구원받을 자들이 돼야 된다. 너희들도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다. 너희들도 하등 다를 게 없다. 그, 그것을 지금 바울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바울이. 우리가 그렇게 지켜왔던 조상들의 말씀이, 우리가 그렇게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지켜왔던 하나님의 말씀이 사실 뭘 얘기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오심을 얘기하고 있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다 부활할 것을 얘기하고 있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언젠가는 최후의 심판의 날에 사람들이 다 부활할 때 주님 앞에서 심판받을 것을 다 얘기하고 있다. 바울이 지금 그걸 증거하는 거예요. 바울이 지금 그걸 증거하고 나는 내가 증거하는 것을 어, 자랑스럽게 여긴다. 어. 그랬더니 음, 그래서 이제 칠 절에 뭐라고 돼 있어요? 이 약속은, 이 약속은 뭐예요? 바울이 전하는 복음인 이 약속은 우리 열두 지파가 밤낮으로 간절히 하나님을 받들어 섬김으로 얻기를 바라는 바인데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얘기하는 건 뭐예요? 이스라엘아, 우리가 그렇게 믿고 우리가 그렇게 섬겨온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때부터 우리에게 하신 약속을 지금 우리가 받고 있는 것이다. 예수님께서 약, 구약의 약속대로 오셨고 예수님께서 구약의 약속대로 부활하셨다. 여러분, 부활과 예수님의 오심에 대한 말씀은 구약에 다 증거가 돼 있어요. 다 증거가 돼 있어요. 마치 어두, 마치 희미한 등대의 불빛이 우리가 그 등대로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그 빛이 우리한테 환하게 비치잖아요. 그렇죠? 저 어두운 곳에 있던 빛이 이제 우리한테 확 다가온 거예요. 우리가 믿어야 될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옛날에는 조금 어두움 가운데서 환하게 비치는 빛으로 보였던 것이 이제는 확 다가온 거예요. 너희들이 그토록 조상 대대로 기, 기대하고 기다려왔던 것이 우리 앞에 나타난 것이다. <clears throat> 바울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우리한테도 지금 다가오는 빛과 같은 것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것. 예수님께서 어떻게 다시 오실지 구체적으로 우리가 잘은 모르죠. 하지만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우리가 느끼고 있죠. 오늘날 예수님께서 어떻게 오실까? 점점 감이, 윤곽이 사실상 잡히고 있어요. 옛날에는 아, 어떻게 사람들이 다 어? 그렇게 어? 짐승의 지배를 받을 수 있지? 그렇게 생각했는데 요즘은 가능할 것 같죠? 인터넷으로 막 <laughs> 알고리즘으로 사람들이 지배당하는 거 보면 그럴 것 같죠? <laughs> 어, 점점 가능한 시대가 되고 있어요. 아, 누군가 나타나서 진짜 어, 최후의 심판에 어, 대환란이 일어날 수 있겠다. 그와, 그와 같은 일들이 어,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도 어, 경험하고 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것을 바울은 구약의 말씀을 근거로 들어 얘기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는 신약과 구약, 즉 우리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관점으로 꼭 성경 말씀을 읽어야 된다. 이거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에요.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고 성경 말씀을 반드시 여러분들이 스스로 각자가 읽고 각자가 그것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지녀야 돼요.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 주제를 정하고 단락을 구별하고 문맥을 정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 국어 실력이 돼야 됩니다. 알겠죠? 베이스 열심히 공부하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어, 여러분들이 오늘 어려운, 굉장히 어려운 말씀을 사실상 공부를 하고 있어요. 아그리파 왕은 어? 구약의 전문가니까 들을 수 있는데 여러분들은 아직 <laughs> 말씀을 하나하나 읽어나가기 때문에 어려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어, 열 가지 중에 하나라도 마음속에 잘 새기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정말 어, 정말 성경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발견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정말 주님께서 주신 성경 육십육 권의 말씀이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발견하고 복음을 발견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